말씀으로 하루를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9장 13절에서 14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 동참하는 여러분도 성경을 다 펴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13절 14절에 보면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여기 오늘날 말하면 이 목사님이나 전도사님 같은 이 전적인 복음 사역에 헌신한 분들을 말하겠죠. 이 성전에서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성전에서 일하는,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성전에서 공급되는 것을 먹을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복음 사역자로 부르셔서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하나님의 양떼를 섬기는 사람은 거듭난 성도들, 교회로부터 섬김을 통해 생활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목회자의 필요를 따라 미리 알아서 그것을 도와주고 채워주는 지혜로운 건강하고 성숙한 태도도 필요합니다. 목회자가 너무 힘들어서 그 필요를 이야기한다고 하면 그 말할 때 얼마나 수치심을 느끼겠습니까? 자기가 믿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물질에 대해서 이 사람이 밝은가, 그런 인상을 줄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몸서리 치지 않겠습니까? 그 이해가 부족한 사람은 사람의 눈에 목회자가 먹고 살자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목회자가 기쁜 마음으로 목회를 할 수 있도록, 무거운 마음으로 일하지 않도록 지혜롭게 교인들이 해야만 영적 유익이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히브리서 13장 17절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성전에서 일을 할 때에 이 생활비가 없어서 곤고한 일에 처할 때도 많죠. 그랬을 때 그런 것을 지금 여기에 설명하는데, 성전에서 일어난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눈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교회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그저 인도하면서 말씀으로 목양하는 주의 종들, 순종하고 복종하는 태도 굉장히 중요하지요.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경성하에 끼어서 자신이 청산할 것인 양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 얼마나 귀한 주의 종입니까? 그들로 하여금 우리가 목회할 때 어떻게 하게 하느냐, 즐거움을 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교인들이 그러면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너무 좋은 교인들이 꽉 차 있어요. 담임 목사가 늘 감동이고 감사가 넘칩니다. 즐거움으로 주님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지니라. 순종 못하면 복종하고, 복종 못하면 순종하고, 그리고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마음을 격려하고 모든 것을 보살펴 주라, 그런 뜻이 되겠죠. 모쪼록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 지금까지도 믿음생활 참 잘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40년 가까이 이제 목회를 얼마 앞두고 있는데 이 돌이켜보면 너무 감사하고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목사는 부족했지만 여러분은 넉넉하고 아주 훌륭하고 참 신앙생활 바로 하고 목사에게 늘 응원하고 지지하고 격려해 주었고 중보기도 해 주었고 제가 목양하는 일에 어려움이 없도록 잘 도와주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자태와 모습이 우리 교회의 정체성, 우리 교회의 이 자랑스러운 트레이드 마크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평안함이 그리스도가 재림하는 날까지 우리 교회 안에 넘치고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정에 유입돼 흘러가 가정은 천국이 되고 교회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행복한 신앙 공동체, 예배와 선교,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우리 세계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성도들의 섬김을 통해서 응원 받고 또 생활이 지원되는 것 당연한 것, 성경의 가르침일진데 지혜롭게 이런 일을 함으로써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할 일이 많았지만 주님이 재림하는 그날까지 건강한 교회로 우리 의무를 다하며 주님의 뜻을 세우며 서로 축복하고 서로 사랑하고 감사하는 그런 교회가 꼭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